아, 맞다. 이거 해야 된다. 저, 잠깐만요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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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에? 운전 잘하나, 저, 뭐? 뭐 부시는 소리가 나네? <laughs> 기절스. 이거 그레이 색깔인데. 다들 모르는구나. 그레이 새끼, 어, 어. <laughs> 알았나? 못 날았을 것 같은데? 저 친구 쳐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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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버려. 미친 자식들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야, 왜 안 죽냐, 얘?
빨리 가. 내려, 빨리.
Nope.
야, 빨리 내려. 내려! <laughs> 내려요. 내가 이거 데려다 주는 거야, 지금. 나 갈게, 그러면. 아! <laughs> 막, 너무 막 이것저것. 아니야, 내일은 일 좀 갔다 와야 돼. 어? 여기 우리 아버지 계시거든요. 아빠, 얘네들이 놀려! 아버지한테 다 이럴 거야. 아버지.
다 부셔버리겠다.
<laughs> 아버지, 나 머리 더듬이 같아? 어. 그럴 수도 있겠다고? 띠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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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띠.